어? 파, 팔아야 되는데 저거.
싫어!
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. 어.
알았어.
아니, 얘 살짝 사기꾼 같긴 해.
어, 모았어.
어. 요 빨간 게 뭔가 확인할 수- 게 있다는 거.
알았어. 알았어.
그거 C, B 쭉 누르면은 글이 빨리 지나가더라고.
팔고 싶어. 이거 파는 거네.
음, 맞아, 맞아.
이거 팔까? 잘 나오니까.
그래도 되지.
플러스.
음, 나무까지 싸다. 오천 원이 있어야 빚을 갚을 수 있어.
어. 어, 진짜?